물건을 어떻게 정했냐? 움직이는 것과 움직이지 않는 걸로 이렇게 쭉 분류를 했어. 물건 하면 부동산과 동산인 거야. 자, 물건에 뭐가 있습니까? 그러면 부동산과 동산이 있습니다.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동산은 뭐라고 정의가 돼 있어?
부동산 이외의 물건을 동산이라고 합니다.
음, 그러니까 동산을 따로 정의해 놓지 않았어.
네.
부동산 아니면 동산인 거야. 그러면 우리는 뭐만 알면 되냐? 부동산만 알면 돼. 자, 부동산 뭐라고 돼 있어? 토지 및 정착물. 남의 땅에 내가 나무 심으면 그 나무는 그 사람 땅의 연장이 돼. 토지를 센다 그러면 이 지구상의 토지는 하나밖에 없을 거야. 바다 밑으로도 연결돼 있잖아. 자연과학적으로 토지를 세는 거는 의미가 없지. 그래서 법적으로 토지를 세야 돼. 그래서 등장한 게 필지라는 개념. 토지를 세기 위해서 만든 제도적인 개념이. 필지는 뭐의 단위야? 번지 있지.
네.
몇 번지 몇 번지. 그 번지가 필지별로 하나씩 부여가 돼. 자, 필지라는 게 피, 저 필이 붓이라는 뜻이야. 붓.